태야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테일즈입니다. 태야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테일즈입니다. 자, 테일즈하우스 in 일산. 자, 테일즈하우스가 일산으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, 자, 여기에 있는 아, 대부분의 애들의 세팅을 좀 싹 바꾸기로 했는데요. 자, 오늘 공개할 친구는 바로 테일즈하우스의 대빵, 여기 네, 퀸스모니터 감마입니다. 여러분들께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은 없는데 이 친구의 집을 이제 한번 싹 청소하면서 새로 넣어주는 김에 네, 보여드리기로 했어요. 아, 엄청난 양의 바닥재를 깔 텐데요. 가보실까요? 고고! 야, 감마야, 뭐하냐 거기서. <laughs> 비어디 그만 놀래켜. 이 녀석들의 바닥재를 쓸 때 이렇게 굵은 바크를 주로 이용을 하는데요. 아, 과연 여기에 들어갈 게 몇 봉지나 되는지 정말 어, 예측이 안 되지만 예전에 한번 깔 때 엄청나게 많이 깔았던 것으로 기억해요. 자, 그러면 오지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이거 어떻게 바닥재가 지금 몇 봉지지? 와, 열두 봉지에 바닥재가 들어가니까 이제 좀 넉넉, 넉넉하게 쌓인 것 같아요. 좀 바닥재가 또 너무 없으면 애들의 예, 관절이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딱 넉넉하게 깔아주고, 그 다음은 이제 감마가 타고 놀 수 있는 네, 늘 태집사의 필수 아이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퀸즈 모니터를 키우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하나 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, 이제 바로 엄청난 애들이 성장 속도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아, 제가 감마를 데리고 올 때 정말 어릴 때 데리고 왔는데도 어, 이 친구가 넓은 집에서 예, 온갖 다양한 먹이를 먹다 보니까 어, 순식간에 크더라고요. 저는 퀸즈 모니터의 성장 속도가 그렇게 어, 느리다고 생각하진 않았는데 또 이게 케바케인 것 같아요. 감마 들어가자. 네, 들어갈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요. 네, 감마가 얼마나 크냐면 일단 꼬리 두께가 네, 오이구, 오이구. <laughs> 네, 퀸즈 모니터 사육 설명에 대한 건 제가 또 다음에 올리도록 할게요.
짜잔! 감마의 새로운 하우스. 네, 전이랑 그렇게 구조상 달라진 건 없지만 일단 바닥재 싹 깔아주고 basking zone도 싹 씻어서 말려가지고 넣어주고, 어우, 너무 깔끔해졌어요. 네, 폭이 조금 더 넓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긴 하고 있어요. 그래도 감마가 여기서 지내는데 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아우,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자, 감마 이제 들어갈까? 자, 감마. 자, 감마 들어가자. 어휴, 새 집이 좋아. 자, 이 무거운 녀석을 넣어놓고, 아, 테이프사는 이제 또 다른 식구들을 봐주러 갈게요. 자, 테일즈하우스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테일즈하우스 식구들과 각종 파충류, 양서류, 어류 아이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박!